안녕하세요. 집에서 한들거리장에 참여해주신 여러분 인사드립니다.
수성구 도시재생지원센터 현장 코디 심재신입니다.
지금 제가 여기 촬영하고 있는 끝동 어린이공원에서 한들거리장이라는 주민 참여 플리마켓이 열릴 예정이었는데요. 모두 아시다시피 코로나19 감염이 이제 많이 확산되고 또 대구가 아주 큰 이제 아픔을 좀 겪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조금 완전히 사라졌다고 할 수는 없지만 여전히 좀 위기가 도사리고 있는 상황에서 조금 더 안전하고 편안하게 저희 한들거리장을 좀 즐기시면 좋겠다 생각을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한들거리장을 왜 하느냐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한들거리장이라는 거는 이제 들안길 프롬나드 사업 대상지 안에 있는 주민분들이 참여해서 이렇게 플리마켓으로 이렇게 열리던 장터였습니다. 작년에 4차례 정도 개최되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온라인으로 집에서 한들거리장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었어요. 온라인으로 어떻게 장터를 하지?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저희가 최대한 많은 주민과 이웃분들이 이렇게 교류할 수 있게끔 주민분들 그리고 이제 들안길 프롬나드 사업 대상지, 즉 상동, 두산동 여기 들안길 지역에 있는 주민분들과 공방분들이 함께 기획한 그런 프로그램들을 온라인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하고 키트를 배송해 드려서 그거를 함께 이제 만들고 그걸 이제 밴드 한들한들에 이렇게 업로드 해주시면서 서로 이웃과 교류하는 그런 장터, 그런 온라인 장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들안길 프롬나드라고 이렇게 계속 언급을 드렸는데요. 들안길 프롬나드는 들안길이라는 이제 이 맛집 거리로 좀 유명한 곳이 이게 차가 많이 다니다 보니까 조금 더 사람이 좀 다니기 안전한 그런 거리, 그리고 이제 들안길 상권뿐만 아니라 주민분들도 좀 살기 쾌적한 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산책로인 프롬나드를 이제 조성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그래서 산책로가 이렇게 같이 조성이 되면서 주민분들, 상인분들 너나 할 것 없이 우리 이웃들과 함께 교류하는 그런 장터를 만들고 그런 워크숍을 만드는 것이 들안길 프롬나드 창의문화 플랫폼 조성 사업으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10월에 한들거리장은요, 들안길 이 프롬나드 사업 대상지의 공방들에서 준비해 주신 프로그램과 그다음 주민분들이 이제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 이웃에게 전하고 싶은 것, 그리고 뭐 저도 이제 같이 이제 함께 준비를 해서 이렇게 꾸렸는데요. 그래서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마다 업로드 되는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들을 보시면서 키트를 받으신 분들은 함께 만들기도 하고, 또 아쉽게 뭐 함께 하지 못한 분들은 저희 밴드와 그 유튜브 채널에서 이렇게 함께 이 한들거리장을 함께 좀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금 코로나19가 뭐 완전히 종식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번 집에서 좀 불안해하고 또 이렇게 언제 끝나나 이렇게 좀 절망적인 상황, 그리고 또 조금은 쓸쓸하고 외롭고 좀 힘든 그런 상황에서 이웃들과 함께 그런 이웃의 재능 이런 것들을 함께 즐기고 또 집에서 할 수 있는 이런 재밌는 프로그램들을 이렇게 막 참여해 주셔가지고 그런 걸 좀 자랑을 해 주시면서 그 불안함과 쓸쓸함 그런 것들을 극복하는 그런 따뜻한 그 한들거리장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준비한 10월 집에서 한들거리장 많이 기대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고요. 밴드 한들한들 가입이랑 그다음 그 여러분들이 만드신 결과물들 사진 찍어서 올려주시고 뭐 도중에 감상도 이렇게 적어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